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참 좋으신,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, 우리의 기도를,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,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. 좋으신 알지.
집으로 돌아갈 사람, 자전거 타고 놀다 갈 사람이 아니고 이제 뭐 할 사람? 뭐 할 사람?
예수님이
예배.
예배할 사람이에요.
아멘.
이 자리에 있는 친구들은 나도 함께 할 겁니다.
달아요?
예배할 겁니다. 그렇게 달면 되겠죠.
전 지금 댓글 못 달아요.
예, 못 달아도 돼요. 이제 오늘 광우는 용기를 내어서 왔어요. 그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 자리에 온 친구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누구를 예배하는 사람?
잘 보이는데.
예수님.
그래요. 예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에요. 자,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누구를 찾을까요?
우리.
하나님께 뭐 하는 사람? 예.
예배.
뭐 하는 사람?
예배하는 사람.
건이가 대답해. 뭐 하는 사람?
예, 재배하는 사람. 아, 예배하는 사람.
아니, 뭐 자전거 막 타는 사람 좋아요.
저요.
근데 자전거 타도 이제 내가 건강해서 내가 살아있는 날 동안 누구를 예배한다고요? 살아계신 하나님 예배하는 거예요. 오늘같이 겨울 날씨지만 푸른 하늘을 주시고 이제 오늘같이 날씨도 영하 2도로 많이 올라왔다 따뜻해지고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 전부 다 누구께요?
주님, 예수님.
하나님, 예수님.
그래요.
하예수님.
그래서 자, 하나님께 예배드 그래서 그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이 가르쳐준 민족이 있습니다.
사수.
그 민족이 배달의 민족은 아니었어요.
배달의 민족.
배달의 민족.
자, 그 민족이 아니고 그 민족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했어요.
배달의 치킨 민족.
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. 너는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며 섬기지 말라는 명령을 주셨고, 두 번째로, 세 번째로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명령하셨고, 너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. 한마디로 말하면 나를 정해서 하나님 예배하라고 이 백성에게 하나님이 세계에서 최고의 민족이 되고 최고의 복받는 비결을 이 민족에게 말했습니다.